발에서의 가동성과 그리고 발 주변에 있는 근육, 종아리 근육 등 근육들의 안정화, 가동화를 도와줄 수 있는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platform extender를 사용을 했는데 박스나 올라갈 수 있는데 아무데나 이용을 하시면 되세요. 우선 올라오신 상태에서 발볼과 발가락 끝으로 설 수 있는 위치를 찾으실 거예요. 살짝 뒤로 가고 손으로 잡으셔도 돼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너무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이지 않도록 내 하체와 상체의 중심을 맞출 수 있게 해주실 건데, 자, 발볼과 발가락 끝으로 이렇게 한번 서보실게요. 그래서 엄지발가락과 엄지발볼에 힘을 주셔서 최대한 뒤꿈치를 들어 올릴 거예요. 이때 허리가 이렇게 휘어있지 않도록 조심하고 배꼽을 쏙 집어넣고 위로 키가 커지는 느낌. 그 느낌을 계속 가져가려고 손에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위로 쭉 뽑아서 일직선을 만들 수 있게 해주신 다음에, 자, 그 상태에서 우선은 오른쪽 다리, 지금 영상에 보이는 쪽 다리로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왼무릎을 살짝 구부리셔도 돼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 뒤꿈치 최대한 들은 상태에서 앞쪽으로 45도 정도 구부릴게요. 그러면 아까보다 더 뒤꿈치를 들어 올리실 수가 있겠죠. 이때도 상체가 너무 기울거나 뒤로 빠지지 않게 위쪽으로 키가 커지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이제는 그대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누르실 거예요. 무릎도 아까처럼 구부러져 있고 구부러져 있고 뒤꿈치를 눌렀어요. 그 다음에 무릎을 펴고 다시 위로 쭉. 무릎을 먼저 접을 때 조금 더 plantar flexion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뒤꿈치를 눌러서 위로 끌어올려요. 다시 무릎을 접고 뒤꿈치 최대한 들고 뒤꿈치를 들려고 하는 동작인 거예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누르고 이때도 무릎 접혀 있겠죠. 이때 뒤꿈치를 꾹 누르면서 무릎을 펴고, 그렇죠. 위로 올라가고 다시 무릎을 접을 때 발가락 최대한 꺾어서 그리고 뒤꿈치 누르고 그리고 위로 올라갔어요. 다시 마지막 무릎을 접어서 앞쪽으로 최대한의 plantar flexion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뒤꿈치 누르고 이때 너무 엉덩이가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위로 끌어올리고 풀어주실게요. 잘하셨어요.